안녕하세요. 현대교회 유튜브입니다. 오늘 말씀은 거룩하게 살게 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땅에 있는 거를 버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땅에 있는 버려야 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은 화가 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욕심내는 것들, 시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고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버려야 될 것들을 재미있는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자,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이 얼굴이 반쪽만 나와 있는 어, 이런 프린트물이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접어볼 거예요. 우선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반으로 접어줄 거고요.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접을 때 이 선들이 잘 겹쳐질 수 있도록, 그래야지 얼굴이 나중에 얼굴 표정이 나오는데 잘 연결이 되어져요. 자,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접어줄 거예요. 자, 접어주면 어, 이렇게 웃는 얼굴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걸 다시 펴줄 거예요. 펴준 다음에 얘를 또 반으로 접어줘요. 접어준 다음에 끝에를 이렇게 반씩 접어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접어줄 거고요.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어주면 어? 속상한 얼굴이 됐어요. 자, 그런데 자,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위에 거를 내려주고 위에 거를 밑에 거를 이렇게 펴주면 웃는 얼굴이 나와요. 그런데 또 다른, 자, 우리가 아까 봤을 때 이렇게 속상한 얼굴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카드를 잘 보면 너무 재미있는 게 얼굴 표정이, 자, 이렇게 속상한 얼굴이었는데 위에를 접어주고, 자, 밑에를 이렇게 펴주면 웃는 얼굴이 돼요. 아, 그리고 또, 자, 또 이렇게 위에 거를 위로 접어주고 접어주고 밑으로 펴주면 화나는 얼굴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화나는 얼굴, 속상한 이런 감정들, 이런 건 다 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활짝 웃는 거룩하게 살게 해주신대요. 자, 우리의 감정은 속상한 거나 화나는 거나 모두 다 중요해요. 그렇지만 하나님 나쁜 감정들은 그때그때 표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어, 그러면 우울한 감정들을 우리가 색깔을 칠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카드에다가, 자, 어, 나는 우울한 감정을 어떤 색으로 칠할까? 내 기분이 오늘 좋지 않아요. 자, 이렇게 색깔을 칠하면서 우리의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오늘 우울한 기분을, 자, 우리 주황색으로 얼굴을 이렇게 칠했어요. 주황색으로 얼굴을 칠했어요. 그 다음에 와, 화난 얼굴이에요. 나는 지금 기분이 너무 나빠요. 앵그리가 됐어요. 막 얼굴에서 열이 나요. 그래서 빨간색을 칠했어요. 이렇게 내가 기분이 나쁘다라는 거를 색깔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깔을 막 칠하다 보면 우리의 화가 조금씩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나쁜, 아, 이거는 내가 화내는 거는 나쁜 감정이야. 지금은 화내면 안 돼. 이거는 버려야 돼. 친구를 미워해서도 안 돼. 이렇게 해서 색칠을 해주고요. 와, 그렇게 나쁜 감정들을 이렇게 버리고 나니까 활짝 웃는 얼굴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와, 기분이 좋아졌어요. 색칠을 해줘요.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반짝 웃는 얼굴이 됐어요. 그리고 나는 여기다가 하트도 뿅뿅뿅뿅 예쁘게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반짝 웃는 얼굴이 됐어요. 이런 친구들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살도록 도와주신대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재미있는 표정 카드 우리 한번 신나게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얘들아, 이 얼굴이 안 예쁘죠? 어떤 거 같아? 속상한 거 같아. 자, 여기에다가 속상한 걸 한번 색칠을, 색칠을 할 거야. 색칠을 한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어? 접으니까 또 다른 얼굴이 나와. 자, 그래서, 우와, 화가 났어. 화났어요. 자, 얘들아. 자, 우리 다시 색칠할 거야. 자, 그리고 얼굴을 어떻게 할까? 얼굴 나왔어. 자, 우리 이거 접는 거. 어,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색칠하면서 접어. 그러면 나중에 표정이 다 보일 거야. 자, 지금.